내가 별의 연인이라는 이야기를 해준 적이 있나? 옛날 옛적에 한 젊은이가 사랑하는 사람한테 선물을 사주고 싶었어. 어느 날 노인을 만나 노인한테서 금색 물약을 샀어. 듣기로 이런 물약을 넣으면 영원할 거라고 해서 그는 연인과 이런 물약을 먹었지. 그리고 밤 하늘에서 제일 빛나는 별이 됐어. 어때? 이야기 재밌어? 잘했어. 합격이야. 이건 너의 공방 면허야. 축하해. 이제 시청에 가서 등록만 하면 위례를 받을 수 있어. 등록되면 다시 날찾으러와 오. 오. 나도 이제 공방 주인이야. 자식들아, 어? 내가 어 이제 한닭한 닭가리 한 한다고 임마. 아무도 관심이 없었다. 음, 어. 이와 팔방미인 후루 영제중한명 <목소리> 안녕 회의 때널 봤어 보샤에서 얼마나 머무를 거니 음 아마 계속 쭉 살지 않을까요 보샤가 지금 이민을 위한 핫플레이스가 됐어 자유연맹에서 많은 사람들이 여기로 여행 와음 그래서 물어봤구만 오락실 배지 교환소 어서와 게임을 하여 획득한 기사 배지는 여기서 무언가 교환할 수 있어 음 슬롯 머신? 보상이 다릅니다. 골드를 넣으면 보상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미리 멈춘 후 종료하세요. 보상을 못 받아요. 골드 버튼을 누르면 멈추게 할수 있고, 버튼을 눌러 골드를 넣어주세요. 에이! 뭐야 이러면 아무것도 못 받아 아 너무했는걸 일단 도박은 나중에 하기로 하고 풍선 맞추기 총알 수량 현재 점수 슈팅하세요 떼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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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네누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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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네누어, 어떻게 안맞을 수가 있어? 네누어, 네누어. 당신들 사기꾼이지? 야, 너네 이거 다 사기치는 거지? 아니, 아니, 그리고 살펴만 보려고 했는데 바로 시작하는 게 어딨어? 흐, 빼지, 다섯 개. 음. 아니. 아니 아니 배지를배지를막몇 몇십 몇백 개씩 모아오라고 아니 아아 사기 당했다 사기 당해버렸다 어어 레시피? 난 오늘 좀 바빠서 너랑 요, 요리를 논의하고 싶지 않아 음 그래요 첫 만남부터 식당 레시피 같은 걸줄 리가 없겠죠? 내가 별의 연인이라는 이야기를 해준 적이 있나? 옛날 옛적에 한 젊은이가 사랑하는 사람한테 선물을 사주고 싶었어. 어느 날 노인을 만나 노인한테서 금색 물약을 샀어. 듣기로 이런 물약을 넣으면 영원할 거라고 해서 그는 연인과 이런 물약을 먹었지. 그리고 밤 하늘에서 제일 빛나는 별 됐어. 어때? 이야기 재밌어? 아 어, 아니야 아니야 어어어어어 먹고 죽은 거잖아! 뭔 별이 돼, 별이 되기는! 어, 이상한 아저씨.